문 대통령이 차기 검찰총장으로 지명한 윤석열 후보자를 놓고 양 진영의 평가가 극과 극입니다. 한국당에서는 깡패지 검사냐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던데요. 너무 다른 시선, 왜일까요? 먼저 관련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후보자는 권력에 굽힘없는 강력한 원칙주의자로 국민적 신망을 그동안 받아왔습니다. 어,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을 담보하고 적, 적폐청산과 또 검찰 개혁을 완수해서 검찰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까지 내정 발표했습니다. 검찰을 정치권의 하수인으로 만들려는 이 음흉한 계략을 반드시 청문회를 통해 저지해야 될 것입니다.
짧은 동영상 저기 한번 보십시오.
검사가 그, 그 어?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그게 검사입니까?
바른 소리 하면 또 뭐, 뭔 막말 이런 얘기해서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분, 저분 검사입니까? 깡패입니까? 네, 이상입니다.
이분에 대해서는 뭐 인간적으로 훌륭한 분이다, 또 그동안 이 후배들을 많이 챙겨왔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국당에서 볼 때는 이분이 검찰총장으로 왜 앉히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요? 장예찬 평론가님.
제가 봤을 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실 윤석열 후보자 같은 경우는 이전 정권에서 흔히 말하는 친노의 사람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람들에 대해서도 수사를 하고 기소를 적극적으로 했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윤석열 후보자는 이 적폐청산 수사의 상징 같은 인물로 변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적폐청산을 계속하겠다.
음.
대통령의 의지가 반영된 상징으로 읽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국당이나 이 보수 세력에서 많은 부담감을 느끼는 것 같고요.
네. 음.
또 한 가지가 이 문무일 검찰총장과 비교해서 오기수나 아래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 인위적으로 그 위의 기수들이 대규모 물갈이가 예고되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이런 식의 인위적 개혁을 통해서 정부가 국정 후반기에 검찰을 장악하려는 것이 아니냐. 여러 가지 중요한 국면, 검경 수사권이나 공수처 개혁 뿐만 아니라 이제 정권 후반기가 될수록 지금 정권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날카로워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식의 인위적 기수 물갈이로 인해서 검찰을 장악하려는 것이다.
음.
그런 정치적 시도가 있다.
네.
이렇게 한국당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격렬하게 반대하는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장경태 위원장님은 반론 있으십니까?
예, 아무래도 이 윤석열 검사, 지검장, 이제 검찰총장 후보자시죠. 정권의 항명한 소신검사 아니겠습니까? 아무래도 이 소신검사라는 부분이 분명히 문재인 정권에서도 당연히 부담이 될 겁니다. 하지만 소신검사의 성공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점에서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이분이 어찌되건 늦가기로 합격하시면서 문무일 검찰총장보다도 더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십팔 기 오 기수나 차이 나지만 한 살 더 많으시고요.
네.
그래서 이 기수에 연연하지 않는 검찰 문화를 만들어야 가야 된다.
음.
그리고 검찰 문화 자체도 이제 어, 경력직이나 많은 나이 뭐 드신 분들이 많이 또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소가 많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검찰 개혁의 상징처럼 저희가 어, 윤석열 지검장 그리고 이제 검찰총장 후보자가 되시는 게 아무래도, 아무래도 검찰 문화 개혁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근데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것이 문무일 총장이 처음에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검찰총장으로 이제 지명되었을 때 그 당시에는 많은 분들이 문무일 총장의 성향보다는 저분에 대한 지역적 안배나 여러 가지 정치적 고려들을 이제 주목해서 봤거든요.
네. 음.
근데 그 당시에 그와 별개로 중앙지검장으로 윤석열 지검장이 오게 되면서 대통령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뭐냐면은 지금은 적폐청산이나 아니면은 국정농단에 대한 수사, 공소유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윤석열 지검장을 임명하는 게 중요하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임명했다는 것을 밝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문재인 정부에서 그것에 대한 실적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지금 검찰총장으로 가게 된 첫 번째 케이스인데 그것에 대해서 당연히 이제 수사의 대상이 되었고 그랬던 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건 인지상정이고요.
네.
저는 아까 장예찬 평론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이제 저 윤석열 그 지검장이 기수를 파괴하고 어쨌든 그 총장이 보임됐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한 이제 고위직 인사가 뒤따를 겁니다.
네.
근데 고위직 인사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위에 빠지면 중간이 올라가고 중간 빠지면 밑에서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연쇄 효과가 일어납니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은 신임 검찰총장과 함께 검찰 전반적으로 인사가 폭풍이 몰아칠 겁니다.
음. 네. 음.
근데 인사 시즌이 되면 가장 두드러지게 발현되는 그 모양새가 뭐냐면은 인사권자에게 충성하는 모양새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최근에 봤을 때 문무일 총장 같은 경우에는 검경수사권 조정 등의 사법개혁 과제에 대해 가지고 소신 의견을 피력했지만은 앞으로 검찰에서 윤석열 총장이 만약에 임명되게 되면은 인사 파동 속에서 밑에 있는 중간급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하위 보직의 검사들이 인사 시즌에 개인의 소신을 밝히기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네.
그래서 검찰에 대한 장악력은 정권에서 높아지겠지만은 반대로 아까 말했던 그런 사법개혁에 대한 반대 자체는 굉장히 잦아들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정치적 효과를 노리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일종의 검찰에 보내는 경고 메시지다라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음. 인사업에 장사 없다는 이 사람 간의 인지상정도 이야기하고요. 특히 한국당에서는 민감해하는 것 같습니다. 황교안 대표하고요, 이 윤 후보자하고 인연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악연으로 정리할 수 있다고 하던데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황교안 대표의 입장까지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뜻이 황교안 법무부 장관하고도 관계가 있는 얘기죠?
뭐 무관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외압을 했다, 어, 행사했다든지 뭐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만난 본 일도 없고 얘기해 본 일도 없고 또 윤 지청장이 아마 그 얼마의 기간을 말하는지 그 기간 동안에 뭐 아무것도 못했다 그러는데 지금도 조사 중이다.
그 윤석열 지검장 관련해서 뭐 이 년 전에 법무부 장관 하던 시절에 뭐 좀 개인적인 악연이 있다 이런 식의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누구와도 악연이 없습니다. 그냥 법대로 원칙대로 그렇게 진행하고 집행한 것이죠.
그럼 그 당시 장관 하시던 시절에 그 국정원 댓글 수사 관련해서는 어떠한 뭐 지시나 압력도 없었다 이런 입장이신 거죠?
압력 없지요. 없고 장관은 수사 보고를 받아서 그에 대한 의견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합법적인 이야기를 한 것 외에 부당한 압력 없습니다.
여권에서는 최적임자라고 하지만 야권에서는 분명한 코드 검찰이 될 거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타전이 예고가 되고 있는데요. 청문회에서 주로 어떤 거를 팔까요? 장예찬 평론가님.
아무래도 개인 도덕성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윤석열 후보자 배우자 재산 부분을 야당이 집중적으로 검증하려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윤석열 후보자 같은 경우 배우자와 합산한 재산 육십오억 이상으로 신고를 했는데 검찰 고위 간부를 통틀어서 전체 일 등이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 재산의 대부분이 사실 윤 후보자 재산이 아니라 배우자의 재산입니다.
네.
사실 중앙지검장에 임명됐을 때도 이 부분 논란이 되었어요.
네. 음.
특히나 어떤 부분이 논란이 되었느냐, 육십억이 넘는 자산 중 대부분을 이 배우자분이 현금 예금으로 소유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음.
이십억 원가량을 비상장 투식에, 주식에 투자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이 윤 후보자가 이 사실을 알고 만류를 해서 다시 투자를 철회했다고 하는데, 비상장 주식이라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개념의 주식은 아니거든요.
네. 음. 네. 음.
내부자 정보가 있지 않고서는 접근하기 힘든 형태의 투자 관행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뭔가 고위직과 관련된 정보를 가지고 투자한 것이 아니냐. 어떻게 이십억이면 이분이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전 재산의 삼분의 일이에요.
네. 음.
이런 것들을 상장도 안 된 비장상 이 위험 투식에 투자할 수 있겠는가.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야당이 집중적으로 검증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부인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군요. 김지예 변호사, 이 십 년 전부터 검찰 내 총각 대장, 사실상의 검찰총장 소리를 들은 것도 이 부인과의 인연 때문이라면서요.
네, 그러니까 별명이 검찰총장이라고 하는데 그거 바로 검찰총각 대장이라고.
음.
그러니까 굉장히 결혼을 늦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열두 살 차이의 아내와 결혼을 하게 됐는데 이제 아내가 사업을 하기 때문에 좀 상당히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음.
하지만 이게 이제 어, 과연 이제 윤 총장의 어떤 그런 정보를 이용해서 재산을 축적하게 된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어, 마냥 의심만 있을 뿐이고 워낙 결혼을 늦게 했기 때문에 사실 그 전에 축적된 재산이 좀 기반이 되어서 그 이후에 재산이 형성된 점, 어, 이런 점을 봤을 때 우리가 좀 섣불리 속단하기엔 좀 이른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네. 음. 네.
원래 이제 두 사람이 좀 알고 지낸 거는 굉장히 오래전인데 이제 그러다가 어, 알고 지내는 그 스님에 의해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결혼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데 어, 워낙 뭐 어, 윤 총장 같은 경우에는 총각대장 이런 별명이 붙을 정도로 좀 친근한 이미지였고 밑에 후배들을 굉장히 잘 챙기는 그런 선배 검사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음. 네. 음. 네. 네.
자, 이렇게 후배까지 잘 챙긴다고 얘기가 되고 있는 윤 후보자인데요. 과연 어떻게 검찰총장으로서 앞으로 청문회를 통과하며 임하게 될까요? 문 대통령은 어떤 이유에서 이분을 낙점했다고 보십니까, 이 의원님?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결국엔 사법개혁에 있어가지고 검경수사권 조정의 문제 등에 있어서 검찰 조직 내 반발을 무마해야 되는 위치를 가게 됩니다.
음.
이분이 아무리 소신검사라 하더라도 사실 이제 검찰의 수장 자리에 오르게 되면은 검찰의 조직 논리로 대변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역할에 있어서 문무일 총장은 임기 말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강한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앞으로 인사도 다가오게 될 것이고 또 문, 윤석열 어, 총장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조직 내 신망이 아주 두터운 인물이기 때문에 이 반발을 잘 무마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계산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실제로 패스트트랙이 통과됨으로 인해 가지고 조국 수석이 담당해야 되는 역할 자체는 이제 사실 사라졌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그렇다면은 최대 반발의 주체가 될 수 있는 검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사법개혁의 성공을 이제 가늠하는 가늠자가 될 텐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윤석열 총장 후보자가 보여주던 수완을 다시 한번 기대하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처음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실적을 인정받아가 총장으로 임명된 사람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어, 그 신뢰라는 건 각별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조직 내에서도 그것을 사실 검사는 상명하복 체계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신임을 받는 총장 후보자가 왔다는 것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조직이 어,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은 뭐 반발이 무마될 것이다 이런 가능성이 높게 보입니다.
음. 네. 음. 아. 아, 워낙 신망이 두터우신 분이기 때문에 쓰기 좋은 명품 칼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그리고 아직까지 정권 삼 년 차이기 때문에 정권 힘이 빠졌다 보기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검찰 내에서 지금까지의 기류와는 약간 다른 모습들이 나올 수 있다. 특히 반발의 주체가 될 수 있는 검사장급이 상당수 퇴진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인사를 기다리는 중견 간부 같은 경우에는 외부로 적어도 드러내기는 어려울 것이다.
네. 음.
본인들의 반대 의견을. 이런 상황이 전개될 걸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